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상 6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요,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며. 아멘. 역대상 6장은 길고 상세하게 레위 지파의 세 아들 게르손, 고핫, 므라리의 후손들을 기록합니다. 특히 1절에서 15절까지는 대제사장 계보를 아론으로부터 시작하여 포로 시대까지 추적하며 16절부터는 레위 지파의 세 가문을 중심으로 그들의 거주지와 직분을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다른 지파의 족보와는 달리 레위 지파의 족보는 그들의 역할과 거주지까지 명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그러면 역대기 저자는 왜 이토록 레위 지파의 족보를 중요하게 다루었을까요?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12지파 중 유일하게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고 대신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 하나님의 성막과 성전을 섬기는 직분을 맡았습니다. 그들은 제사장과 성전 봉사자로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물을 관리하고 백성들을 대신하여 제사를 드리고 율법을 가르치는 영적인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예배와 언약 관계를 수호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성전과 예배의 회복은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들에게 진정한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다윗 왕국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통해 이루어지는 예배 공동체에 있음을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 예배 공동체의 중심에 바로 레위 지파가 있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황폐해진 성전을 재건하고 예배를 회복하는 일에 대한 확신과 당위성을 부여하고자 했습니다. 역대상 6장의 족보를 자세히 보면 대제사장 계보가 아론으로부터 시작하여 포로 시대의 여호사닥에까지 이릅니다. 이는 포로라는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제사장 계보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왔음을 보여줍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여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갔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며 예배의 맥을 이어가셨다는 것을 역대기 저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레위 지파의 자손들이 이스라엘 전역 48개 성읍에 흩어져 거주하고 있었던 점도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지파의 거주지를 나열하는 것을 넘어 비록 이스라엘이 분열되고 포로로 끌려갔을지라도 하나님의 예배 공동체와 율법 교육은 이스라엘 곳곳에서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백성들에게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통치가 여전히 유효하며 그들을 통해 예배가 회복될 수 있다는 소망을 주었습니다. 결국 역대기 저자는 레위 지파의 족보를 통해 인간의 죄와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과 백성을 향한 예배의 계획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들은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회복의 약속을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대상 6장의 레위지파 족보가 오늘 우리의 삶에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우리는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역대기 저자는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에게 예배 회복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예배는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고 있습니까? 레위 지파의 삶이 오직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데 집중되었듯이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그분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며 말씀 안에서 교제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둘째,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거룩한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레위 지파는 각자의 역할과 재능에 따라 성전 봉사의 다양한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모두 영적인 레위인으로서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 이웃을 사랑하는 일, 복음을 전하는 일, 그리고 우리의 직업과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일 등 모든 것이 우리의 거룩한 사명입니다. 비록 우리 역할이 작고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실한 섬김을 통해 당신의 교회를 세우시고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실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들고 소망을 갖기를 바랍니다. 레위 지파의 족보는 끊어질 것 같았던 계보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언약이 이어져 왔음을 보여줍니다. 우리 삶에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나 절망적인 상황이 닥쳐올 때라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이루어 가심을 기억합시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며 마침내 완전한 회복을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나아가는 오늘의 성도와 교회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역대상 6장의 레위지파 족보를 통해 예배의 중요성과 주님의 신실하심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삶이 온전히 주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각자에게 맡겨진 영적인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하며 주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게 하옵소서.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신실하심을 붙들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